자, 이번에는 서술형 문제를 한번 볼 텐데요. 서술형 문제인데 지문은 4강의 2번이거든요. 지문은 4강의 2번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거 풀 때 아, 이거 학교 시험에서 나올 수 있구나. 자, 문제 유형 보세요. A, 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본문에서 찾아 필요시 어법에 맞게 형태를 변형시켜 쓰시오. 고작 두 단어 채워 쓰는 건데 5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먼저 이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해야 돼. 얘는 주제가 아버지의 교육은 비난보다 칭찬이 더 낫다. 이게 주제였거든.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이의 교육에 있어서 비난하기보다는 칭찬이 훨씬 더 좋은 거야 라고 하는 거였어요. 왜? 마지막 부분에 나와. As a performance coach, 성과 코치로서 아버지는 일 것이다. Far better, 훨씬 더 좋다. 뭐 하는 게요? Served by praising. 잘한 것을 칭찬함으로써 역할이 수행되는 것이 훨씬 좋다. 뭐보다요? By faulting. 이 faulting이 비난하는 거거든요. 잘 못한 거, 실수를 비난하는 것만으로 하는 것보다는 칭찬하는 게 더 좋대. 어떤 상태에서 비난하는 거냐면 잘못된 믿음이야. 어떤 믿음인데? 이제 풀면 바로 풀 수 있어요. 그의 표현들, 아버지의 표현들입니다. 뭐에 대한 표현들이야? 자, 아이가 못하면 아버지는 만족하겠어, 불만족하겠어, 명준아? 그러면 지금 본문에서 찾아 쓰라고 했어요. 불만족 어디 나왔어? 불만족. 그게 보여야 돼, 눈에. 지금 그걸 찾아보세요. 어디 있을까요? 가장 적절한 것을 찾아야 돼. 불만족 보이세요? 거나? 쭉 봐봐. 어디에 불만족이 나와 있을까? 일단 여기에 아버지는 결코 만족하지 못한대. 그러면 지금 여기 명사 자리니까 만족하지 못한다를 명사로 나타내야 되는 거야. 아버지는 결코 만족하지 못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dissatisfaction으로. 그리고 아버지 그 불만족의 표현이 일으킬 거야. 뭐를 일으키겠어? 뭐를 일으키겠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뭐야? 잘못된 믿음이라고 했잖아. 아버지가 불만족을 표현하면 아이가 향상할 거야. Improvement. 이게 잘못된 믿음이라는 거야, 이게. 아버지가 불만족을 표현하잖아? 그리고 잘못된 거를 막 비난하잖아? 그러면 아이가 향상할 거야, 이런 말이죠. 여기 improve 있잖아요. 이런 단어 쓸 수 있어야죠. satisfy 이런 단어를 쓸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결국에 어법에 맞게 형태를 변형시키라는 말은 채우라는 얘기죠. 왜? 이게 왜 쉬웠을까? 원문에 그 부분이요. 정확하게 dissatisfaction 이렇게 나와 있을까요? 이 부분이요. 당연히 나와 있죠. 이거하고 제일 비슷한 게 뭔데요? 여기요. 아버지의 잘못된 믿음이야. 뭔데요? 불승인이야. 불승인이 얘하고 비슷한 어휘예요. 일으킬 거야. 그의 10대로 하여금 더 열심히 하고 더 잘할 거고 그의 향상이잖아. 그래서 그 뒤에 나는 계속, 아버지가 말하는 거야. 나는 계속 너를 비판할 거야. 언제까지? 너의 태도 그리고 너의 동기 이것이 향상할 때까지. 이런 걸 이제 활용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이거 본문 외우고 있으면 그냥 풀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봐. 얘는 환일고에서 나온 거고 여기서 선생님이 찝어줄 수 있는 게 이런 겁니다. What 내가 보아온 것이죠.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that 동격이죠. 이 that 동격은 여기도 있죠. belief that, belief that. 동격 두 개가 여기 여기 보이죠. 그리고 나서 여기 또 what 나오죠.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from 동명사 to hear what and 뒤에 from 동명사 what 이게 병렬 구조라는 거. 지금 what하고 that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휘요. 여기 contaminate이라는 단어가 아버지가 악화시키는 거야. 아버지의 연결, 그 10대 자녀와. 그것이 뭐 함으로써? 두 번째 어휘, provoking, 유발하는 것, 일으키는 거야. causing이야. 그 10대 자녀의 증가된, 자, 세 번째 어휘, 분노, resentment. 그리고 좋아하지 않는 것, 비호감 같은 것. 그리고 다시 어법이요. 아버지는 결코 만족하지 않아? 여기요. No matter how I do. 내가 아무리 뭘 하더라도 no matter what, 이거는 복합 관계사고 whatever I do겠죠. 내가 무엇을 하던 간에 whatever I do 또는 no matter how I do 또는 however로 바꿀 수 있겠죠. 어떤 게 더 가깝냐라고 하면은 당연히 얘가 더 가깝죠. 왜? No matter how니까요. 그죠? 내가 어떻게 하더라도 의미가 훨씬 가까운 거야. 그러니까 whatever가 나오면 얘는 안 된다라고 딱 표시를 해야 돼. No matter how로 깔려 있잖아. 그리고 여기 컴마 which가 또 어법이잖아요. 얘는 컴마 which니까 and it is. 그리고 그것은 all, 그가 원하는 전부야. 이런 식으로요. 오히려 낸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을 내는 게 훨씬 더 가깝겠지, 그치? 이게 정상적인 상암고 스타일이야, 승주야, 유진아. 얘는 지금 환일고 스타일이야. 애들이 얼마나 지문을 정확하게 봤을지 마지막 문장은 변형 하나도 없이 그냥 뚫어낸 거야. 근데 5점이야. 이거 다 맞췄어. 왜? 환일고 거 찝어줬거든, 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서술형 문제를 만났을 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으려면 얘가 아, 이런 내용이구나. What that 이렇게 나와 있구나. 복합 관계사도 하나 있구나. 이런 걸 알면은 1, 2분 안에 못 풀겠어, 이거? 다 풀 수 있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야. 한 번 더 질문 살펴보세요. 빠르게. 지금 외운다고 생각하세요.